이 영상은 더샘의 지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머리가 노래진 김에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려고요. 그래서 선택했습니다. 신데렐라 메이크업! 백설공주 메이크업, 엘프 메이크업에 이은 저의 회심의 역작입니다. 디즈니 신데렐라를 조금 더 블링 블링한 느낌으로 연출해봤어요. 이번 메이크업은 그냥 코스프레용 메이크업이 아니라 옷이랑 스타일링만 바꾸면 여름에 하는 스모키로도 충분히 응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라는 느낌이라는. 그럼 메이크업 고고싱! 먼저 미스트를 충분히 뿌려서 화장이 잘 받는 피부로 만들어주고 시작할게요. 미스트는 뿌리고 냅두면 더 건조해지는 거 아시죠? 티슈 off 꼭 해주시고요. 모공을 커버하겠습니다. 덜덜덜덜덜덜덜덜. 신비로운 새하얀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 그린 컬러 베이스로 얼굴을 하얗게 만들어줄게요. 홍조 있는 분들은 그린이 홍조 커버에 도움이 되는 거 아시죠? 전 특히 홍조가 심한 볼 위주로 발라줬습니다. 오늘은 드레스 입을 거라서 목에도 발라줄게요. 얘는 더샘에서 여름용으로 나온 쿠션입니다. 전 새하얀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 일 호를 사용했는데요. 꽤 밝게 나온 편이라서 일상생활에서 사용하실 분들은 그냥 이 호 사는 게 딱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무엇보다 피부결이 진짜 매끈하게 표현이 돼요. 제가 쿠션 제품을 안 좋아하는 게 그 광이 나던 게 시간이 지나면 번들번들거리고 금방 무너지잖아요. 근데 얘는 뽀송뽀송하게 마무리되고 무엇보다 피부결 표현이 진짜 대박입니다. 커버력도 좋은 편이에요. 목에도 연결해서 발라줍니다. 밝은 색상 아이브로우로 눈썹 모양을 잡고 전 금발이니까 눈썹도 금색으로 맞춰줄게요. 여리여리 핑크랑 연보라 블러셔를 섞어서 쓸게요. 큰 브러쉬를 이용해서 먼저 사선으로 쭉쭉 그어준 다음에 사선 라인을 아래로 쭉쭉 내리는 느낌으로 아주 넓게 발라줍니다. 노즈 쉐딩도 팍팍 넣을게요. 코스프레니까 자연스러움 따윈 버림. 블링 블링한 상의를 입고 머리도 올려 묶을 거니까 깎고 싶은 부분에 반사광도 팍팍 넣겠습니다. 얼굴 라인을 어두운 쉐딩으로 다시 한번 잡아주고요. 스틱 타입 컨실러를 사면 반대쪽에 리퀴드도 같이 오는 one plus one! Liquid 쪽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더샘 컨실러랑 똑같은 제품이라고 해요. 스틱 타입이 진짜 쓰기가 편했어요. 뾰루지 부분에 그냥 콕콕 찍고 손으로 톡톡 두드려주면 끝! 전 리퀴드보다 스틱 타입을 더 많이 쓸 것 같아요. 신상 컨실러도 역시 컨실러의 명가 더샘답게 대박스럽습니다. 잡티 커버엔 제 피부에는 일 점 오 호가 딱 자연스럽게 커버해주는 것 같았고요. 다크서클 가릴 용도로는 일 호가 좋을 것 같아요. 아이 메이크업에 들어가겠습니다. 베이스로 맥 페인트팟 페인터리를 눈 전체에 쓱쓱 발라줄게요.
먼저 peach 색상 섀도우를 부분적으로 베이스로 깔아줄 건데요. 오늘 아이섀도우 메인 컬러는 차가운 blue랑 gray 톤이 될 거예요. 이런 차가운 톤이 잘 안 받고 얼굴에서 둥둥 뜬다는 분들은 베이스로 원래 본인 얼굴에 잘 받았던 컬러를 깔아주시고 그 위에다가 안 받는 컬러를 겹쳐보세요. 그 다음 여리여리 핑크 컬러를 under에 넓게 발라주겠습니다. 메인 컬러인 하늘색을 눈 앞머리 쪽 중심으로 발라줄게요. triple dome 섀도우 라인이 발색은 잘 되면서도 겹쳐 바르면 밑에 색상이 아스라이 비쳐 올라오면서 그냥 하늘색만 발랐을 때보다 조금 더 소화하기 편해졌을 거예요. 꼬리 쪽에도 조금 발라주고 under에도 그냥 스쳐만 줄게요. 다음으로 어두운 색상을 눈 꼬리 쪽에 발라주면서 음영을 줍니다. under에도 꼬리 쪽에 연결해서 발라줄게요. 오랜만에 젤 타입 아이라이너를 사용할게요. 여러분 진짜 이 제품 미친 waterproof. 저는 제형이 좀 부드러워서 번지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손등에 테스트하고 다음날까지 손등에 그렸던 게 멀쩡한 그런 미친 제품입니다. 웬만한 비누에도 안 지워지니까 아이 리무버 필수고요. 눈꼬리를 좀 빼서 그릴 건데요. 꼬리 아이라인 윗부분이 좀 삐뚤삐뚤하게 됐지만 뭐 괜찮아요. 커버칠 수 있어. 위에 검은 섀도우를 쓱쓱 발라서 커버칩니다. 이 정도면 됐죠? 뷰러를 열심히 하고 위아래 속눈썹에 마스카라 베이스를 발라줄게요. 마스카라 베이스가 마르는 동안 발색이 잘 되는 하이라이터로 코, 턱, 입술 위에 뾰로롱한 반짝임을 넣어줬습니다. 이 제품은요, 더밤 메리 루미나이저 저렴이 같아요. 색상도 비슷하고 발색도 되게 잘 돼요. 오늘은 치간칫솔 안 쓰고 치간칫솔만큼이나 겁나 가느다란 마스카라를 사용하겠습니다. 치간칫솔로 바른 것처럼 짱 깔끔한 속눈썹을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위에 속눈썹을 바르면 처짐이 조금 있어서 마스카라 베이스나 픽서를 같이 사용하는 게 좋고요. under 속눈썹엔 강추입니다. 요즘 제가 빠져있는 포인트로 뜬금포 컬러 쏘기를 시전하겠습니다. under 점막에는 연보라 펄을 발랐고요. under 점막 앞머리 쪽에만 하늘색 펄을 쓱쓱 발랐습니다. 왕 신비! 눈 앞머리에는 bling bling한 실버랑 하늘색을 섞어서 발라줄게요. 심심하니까 under에도 좀 발라야지. 눈 가운데를 강조하는 부분 속눈썹을 붙여준 다음에 손으로 살살 만져가면서 양쪽 속눈썹 각도를 맞춰줬고요. 립을 바르기 전에 크림 블러셔로 입술색을 죽여주고 시작할게요. 오늘 립은 차가운 핑크빛 그라데이션으로 연출해보겠습니다. 먼저 핑크를 입술 중앙에 대충 바른 다음에 브러쉬로 살살 펴발라줬고요. 브러쉬에 립스틱을 묻혀서 발색을 조금 더 올려줬습니다.
퍼플 레드를 입술 중앙에만 톡톡톡. 여기에 고동색 베이스에 펄이 들어있는 립글로스를 덧발라서 대배미를 더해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멀쩡한 투명 글로스가 됨. 얘는 일본에서 구입한 제품입니다. 드레스 입으니까 쇄골이 살 속에 숨어있네요. 묻힌 쇄골을 발굴해내겠습니다. 어깨 으쓱하면 들어가는 부분에 얼굴에 쓰기엔 너무 빨개서 못 쓰는 쉐딩 제품을 대충 발라줍니다. 그 다음 손으로 대충 문대줄게요. 특히 강조할 부분에는 하이라이터를 쓱쓱 문대줄게요. 그럴싸하죠? 이 방법으로 가슴골도 만들 수 있어요. 더샘 하이라이터를 긁어서 가루로 만든 다음에 더샘 대나무 soothing 젤을 shake it shake it 하면은 진짜 그럴싸한 펄 바디로션이 됩니다. 진짜 파는 제품 같아요. 팔에 발라줄게요. 이렇게 신데렐라 코스프레 메이크업 완성! 신데렐라처럼 파란 렌즈도 착용하려고 했는데 깜빡함. 뭐 그런 게 인생이죠. 제가 항상 아쉬웠던 게 엘프 메이크업도 그렇지만 코스프레 룩으로 연출했다고 해서 일상생활에서 못할 만한 룩은 아닌 것 같다는 그런 것 같다는 느낌적인 느낌이라는. 이렇게 일상복이랑 연출하면 여름 smoky daily look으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오늘 사용한 더샘 제품들은 더보기란에 전부 상세 정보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